AI는 어떻게 스스로 배우는 걸까요? 고등학교 수학 조건부 확률에서 그 비밀이 시작됩니다. 어떤 일이 벌어진 걸 알고 있을 때 다른 일이 일어날 확률이 조건부 확률이에요. 시험에서 어학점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이 평소 공부를 열심히 했을 확률은? 베이즈 정리는 이런 조건부 확률을 반복적으로 업데이트하는 방식이에요. 처음엔 대충 이렇게 될 거야 하고 믿음을 하나 가져요. 근데 데이터가 들어오면 그걸 보고 생각을 고쳐요. 처음엔 이 메일이 스팸일 확률이 50%라고 생각했는데 당첨 같은 단어가 있으면 스팸일 확률이 더 올라가죠. AI는 이렇게 데이터를 볼 때마다 모델을 점점 더 똑똑하게 바꿔요. 이걸 바로 베이즈 머신러닝이라고 해요. 확률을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배우는 거죠. 실제로 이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나이브 베이즈 분류기. 메일에 급함, 무료, 당첨 같은 단어가 있다면 스팸일 확률은 확 올라가요. 고등학교 확률 단순한 계산이 아니에요. AI도 이 원리로 세상을 배우고 있어요. 조건부 확률로 배우는 AI 원리. 베이즈 정리와 머신러닝 1분 완벽 이해. 다음에 더 궁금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